시편 79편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종들의 주검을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먹이로 내주고 주님의 성도들의 살을 들짐승에게 먹이로 내주고 사람들의 피가 물같이 흘러 예루살렘 사면에 넘치게 하였건만 희생당한 이들을 묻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조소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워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하심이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나 주님의 진노하심을 쏟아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저 나라들 위에 쏟아부어 주십시오. 그들은 야곱을 집어삼키고 그가 사는 곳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명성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찌 이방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비웃게 버려 주시겠습니까? 주님의 종들이 흘린 피를 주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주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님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주님, 우리 이웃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7배로 갚아주십시오. 그때 주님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릴 적에 말을 잘 듣는 자녀이셨나요? 저는 먹을 것만 주면 울음을 그치고 또 아무 데서나 잘 자는 비교적 순했다는 말을 자주 듣곤 했습니다. 어머님께 전해 들은 이야기지만. 그런데 다만 너무 조용해서 불안하다 싶으면 여지없이 사고를 쳤다 그래요. 우유를 카펫에 다 쏟아놓고 노는가 하면 엄마의 립스틱으로 온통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요. 조금 더 커서는 3살 터울나는 오빠와 정말 많이도 싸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창시절에 저희 부모님의 근심은 다른 것보다 형제끼리 싸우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어렸을 때에 행했던 그런 실수와 잘못들, 또 그것이 잘못인지도 모르고 행했던 그런 일들을 이제는 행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저의 잘못 때마다 부모님께서 그것은 옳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던 그런 훈계들 때문입니다. 부모님의 가르침 때문이죠. 잘못을 인지하지 못하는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혼을 내기보다는 그건 안 되는 거야 라는 반복적인 훈육이 필요하다고 해요. 또 잘못에 대한 인지가 이제 생길 때부터는 부모님께서 아이들을 제대로 훈육을 하기 시작하는데 왜 잘못된 것인지, 그것을 하면 누구에게 피해를 주는 것인지, 또 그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 아이들은 순간순간 부모님에게 서운할 수도 있고요. 또는 아이들의 표현을 빌려 엄마 아빠가 미운 그런 상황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이렇게 훈계하시는 이유는 그들의 잘못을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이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한 사랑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이기도 합니다. 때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과 다른 길을 선택하며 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의대로, 내 욕심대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그 징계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이것을 때로 우리는 고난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징계 역시 우리를 정죄하기 위함이 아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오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가 보다. 근데 표면적으로는 맞습니다. 내가 잘못된 일을 행했기에 하나님께서 벌과 같은 징계를 주시죠. 그러나 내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벌을 주셨다라는 그 말 안에는 마치 나에게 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은 온통 죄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는 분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내가 죄짓기만을 기다렸다가 벌을 주시는 분, 이러한 느낌을 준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해 징계하시는 이유는 그 죄에 대한 정죄가 아니라 그 죄에 대한 돌이킴, 그 죄에 대해 넘어진 우리의 삶에 대한 회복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시편의 말씀 안에도 이러한 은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79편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함락되고 파괴될 때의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1절에 보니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더럽히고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장례조차 치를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이 이스라엘을 보며 조롱하고 비웃고 있어요. 이때 시편 기자는 이러한 상황에 대한 탄식과 아픔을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에게 노를 쏟아주시기를 간구하죠.
그런데 시편 기자는 8절에서 이러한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즉 예루살렘이 이렇게 황폐해지고 이방 민족들의 비방거리가 된 것은 나라의 외적인 문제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내적인 것들, 이스라엘의 지도자와 백성들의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킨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였기 때문이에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이러한 징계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고통스러운 징계의 시간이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대하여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징계가 당시에는 고통스러우나 그 징계를 통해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맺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징계로 겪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징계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 징계 가운데 나의 죄를 깨닫게 된다면, 또 그것을 회개하게 된다면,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닫고 신뢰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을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깨닫기까지 우리는 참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시련을, 왜 이런 고통을 내게 주시는 것인지 그 이유를 몰라 믿음의 방황을 경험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러한 방황과 고통으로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는 이 모험을 감수하시면서도 우리에게 징계를 행하시는 이유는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다시 회복되고 온전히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 고난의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하나님께 간구해 보십시오. 내가 놓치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지금 잘못으로 감각하지도 못하고 일상에서 행하는 모습은 없는가? 잘못인 줄 알면서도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일은 없는가? 기도 가운데 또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그러한 것들을 깨달았다면, 혹은 고통스러운 징계지만 그 징계 속에서 나의 죄를 발견했다면 그것은 참으로 은혜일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기 위해 주신 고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돌이키면 됩니다. 그 일들로부터 돌이켜 더 큰 평안과 행복으로 인도하실 하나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분의 마음을 알아갈수록 우리는 더 깊은 믿음, 그분을 향한 기쁨과 감사를 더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복, 사랑이 나를 그저 기쁘고 행복하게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린 아이와 같은 생각을 이제는 버립시다. 우리가 장성한 자녀라면 그 은혜와 복, 사랑 안에 행해지는 우리를 향한 훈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사랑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뤄가시고 훈계하시며 가르치시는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을 향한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과 더 형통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편 79편 말씀을 통해 징계를 통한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하였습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 인생에 아무 문제가 없고 고난이 없어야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듯 잘못한 것에 대해 징계하시고 그것에 돌이키게 하시는 것 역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완벽하고 또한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 나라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은 평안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과 멀어질 때 주님 잠잠하지 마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교훈하시고 책망하시어 우리를 다시 믿음의 길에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각자의 삶으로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친히 그 삶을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